튀김 있어요, 아줌마.
뭐 무서워. 여기 봐봐. 새우 봐야지. 너가 잡아먹을 거잖아. 봐봐. 이렇게 큰 거야. 이거 먹으려고 지금 2시간 반?
잘 참았네.
아, 너무 많이 튀더라고.
많이 막 드신다고 하더라고요.
네. 키로 그때도 처음에 시작을 2kg로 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5분이면 그래도 2kg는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2kg.
저기 두고 왔다고?
이렇게.
저희 맨 끝에.
아니 지금 너 몇 번 하는 거야? 어디 하는 거야? 세 분 다 밖에 해드려. 내가 잠든 여자 올게.
어?
잠든 여자 네, 가세요.
어.
잠깐 거기 가 있어.
껍데기 버리고.
육수 2개짜리 주세요. 2개짜리 거는 주세요? 어떻게 생겼어요?
자, 새우튀김 한번 나가세요. 4번. 새우튀김 또 없죠? 네, 이건 양파 껍질하고 다시마하고 우리는 거예요. 그래서 왕새우 한 마리 라면 하나에. 네.
네. 이거 가져가시고 라면은? 네.
방송하라고 그래.
얘들아, 라면
라면 어디 있어요? 네?
자, 이거 가지고 가세요.
예.
네. 맛있게 드십시오.
감사합니다.
따로 따로 줄게.
너무 맛있어가지고 포장 좀 해가려고.
아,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얼마나 드릴까요?
30,000원.